해가? 해가 일 채널링 화염.
뽕할 때 써야겠다.
해가 저기서 멈췄다. 저기 비비면 되겠군.
왔다.
오케이.
여기.
정상. 공중. 안 돼, 꼈어.
어, 갇혔어.
어, 빠져나왔다.
나이스.
뭐야, 어, 호수아비?
<laughs> 좋은데?
어, 정상. 날라간 다리. 바로 이 패.
여기, 여기 주차.
정상. 정상. 나 버블 써서. 뛰지마, 뛰지마. 가만있어. 다 맞았다. 정상.
찍기.
찍기. 한 번 더.
아이고,
어, 소리, 소리, 소리.
정상. 이,
저 못 가요. 됐어.
이, 삼의 궁.
바본가?
아씨. 아니, 좀. <laughs> 이 새끼가.
안 돼. 아파라.
뭐야.
안 돼. 골로 오지 마. 오케이.
어, 미안.
새끼. 아, 이거
안 돼.
달린다.
돌연변이인데?
거기도 아니야.
달린다.
<laughs>
채널링.
삼, 뭐, 삼인가, 이게?
찍기.
이거, 그 무력, 무력되면 그거 쓸 거야?
찍기.
아도하요. 아, 화요.
찍기. 한 번 더 조심.
아이씨.
날린다.
날랐다. 네.
천사, 공중,
어, 아파.
이, 쉽게 한 번 더.
와씨!
날고,
으,
무력, 무력되면은, 무력되면 바로 버블 쓸게.
여기 앞에 우리 떨어졌던데.
아, 아끼고,
아, 끊을걸.
찍기.
그 무력됨.
한 번 더. 나이스 무력화.
버블 썼음. 아, 화염, 화염 던지고 다 던져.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두 번 찍고.
어,
튀었다.
오케이.
튀었어. 와, 이걸?
칼벤 봅시다. 가는 길에 혹헬 어그로 끌리면은 혹헬 잡고. 오케이, 칼벤 온다.
어이씨.
뭐야, 이 새끼. 끈적, 끈적, 끈적.
큰 점,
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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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드. 큰 점, 아니, 큰 찍기.
이,
네.
허리
와, 갈 뻔.
돌진,
그치?
터지고.
터지고,
제발 좁은 데서 안 만나고 싶었는데. 이 새끼.
천상,
아우, 씨.
데리고 오면 되지. 데리고 오자.
앞찍기.
아이고.
돌진, 오케이.
네.
터지고.
아, 뭐야. 아씨.
점.
큰, 큰, 큰 점. 거리.
앞찍기. 안 돼. 왜 골로 가, 하필. 가지고.
어, 혹헬 뭐야, 혹헬 뭐야, 혹헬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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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늦었다. 아,
와.
일단 위로 쭉 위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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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아, 씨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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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존나 꼬이네, 진짜. 개 짜증난다.
아, 씨, 오늘 왜 이러냐?
위에서 잡아, 그냥. 아, 짜증난다, 진짜. 버블도 다 날리고. 어, 버블. 일 점 오 버블 정도? 그냥 버블 채워야겠다. 아, 이거 버블 없음.
무력화.
음.
이거 어레기 조심.
노래기.
어레기,
빙빙빙빙.
어레기.
어레기.
다시 들어가고.
너무 위로 가면 얘 리셋 되는데?
씹어가네. 내려와.
돌진, 돌진.
오케이, 내려온다.
나이스.
천상,
맞으면서 피하겠다, 이거, 씨. 그, 뭐야, 이거 회오리, 회오리.
비바람, 앞찍기,
오, 조심해. 강풍 나오면 나 바로 궁 까야겠다. 큰 점.
또, 아씨.
천상, 펑펑,
어,
구슬 나왔다.
아래 거, 둘, 두 개, 아래 거 두 개.
나 이거 궁 깠어.
어, 오케이.
관통샷으로, 또리, 아씨, 아파.
천상,
오케이.
치는 중.
깼어, 깼어.
그래가지고, 삼 버블임. 무력되면은 화염, 돌진.
돌진.
버블 썼어?
무력, 무력.
화염.
아우, 나 죽었다, 씨.
회오리가 아니고, 앞치기.
좀.
큰 점, 광폭.
어, 그래.
뭐, 광폭도 기절 걸리네?
큰 점.
나 한번 죽어요.
음,
오케이.
찍기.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우, 씨.
돌진.
돌진.
그리고, 공증. 어, 어, 튈 텐데? 왜 안 튀냐? 해자? 광폭. 나 궁 있음. 또, 바로 옆에 거, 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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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가까이 오면 궁 쓸게, 그냥.
아이고, 씨.
어, 궁 써야겠다. 아, 뭐야. 씨발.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있어, 내려와 있어.
바로 이쪽. 와, 씨발.
와, 미친. 아, 오늘 진짜.
위로, 위로, 위로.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 돼. 일단 올라와야 돼.
팔백 오나?
팔백 오고 있어, 오고 있어. 큰 점프, 큰 점프. 아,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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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네.
어렉이네? 좆됐다. 아, 씨.
나 위에서 해볼게요.
나 얘 데리고 있을게, 그럼, 그냥.
예,
네. 네, 리셋 수도 있어요.
간다, 간다, 간다.
예.
글로 간다. 큰 점프, 큰 점프, 큰 점프, 큰 점프, 큰 점프.
와!
어,
씨발!
<laughs>
아니!
아, 나 죽었다.
와, 돌, 돌진, 돌진, 랜드.
<laughs>
아,
아, 씨. 이게 뭐.
몰라, 나 지금.
아, 칼벤 초기 안 되면 광폭 되는데?
아, 쪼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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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야.
아?
쪼개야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근데 나 또 피었다, 씨야. 이거 데카 없어요.
와, 빠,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데카 없어요.
어.
아, 나 왜 이래.
너 삼 패인데?
조심.
버블? 버블 쓸게, 그냥. 아, 씨. 뒤져라, 그냥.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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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좋아.
머리.
와, 씨, 존나 아프다.
아, 나 죽, 또 죽었네, 이거.
나름,
날았다.
하, 씨.
밑에.
나름. 이거, 그, 무력화 될걸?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잡았어.
오케이.
죽었다. 근데 나 이거 칼벤한테 맞다 죽을 것 같은데? 나 한방딜이야, 이거.
칠 분 남,
돌진,
일단 좀 빠졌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너, 웅이 따라간다. 조심.
그래요? 네.
멍뽕, 음.
와, 이거 근데 랜드가 좀 빡세게 잡는데.
큰점,
날았다. 그 자리, 그 자리. 뒤에 거 깼어, 한 개.
아, 가오 하나만 있었어.
아래 거 공포. 웅아, 오라 할 때 와.
아, 나 뒤로 돌아갈게.
음.
점.
큰점,
회오리, 회오리. 아, 좋겠다, 씨.
회오리. 와, 씨발. 구슬.
돌진.
터지고, 공포.
구슬 나왔고. 웅이 본 거 같아, 웅이 본 거 같아.
웅아, 웅아, 너 따라간다. 너무 가까이 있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아, 진짜.
오늘 진짜. 아.
아, 근데 다 원택 했으니까 대단하다. 형이랑 <laughs> 너네들도.
어, 다중표. 아, 근데 목걸이 필요 없는데. 나 목걸이 이거. 아, 진짜 짜증난다. 악세 하나도 못 건졌다, 이거. 야, 씨발, 이런 말 거기에다가.
야, 나 삼중표 두 번.
정신 같다.
근데 이제 합방 나도 엔간하면 원트 안 해.
아, 수판 다. 아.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대단하시네.
그래서,
두고,
네.
아, 좀 쉬어야겠다. 야.
나도 이따가 와야겠다. 아,
예. 장갑. 개가 없네. 오케이.
이연마, 삼연마부터 하는 게 낫겠다. 삼연마를 해야지. 세 개.
들어가.
네, 형. 수고하셨어요.
고생, 고생.
음, 일단 열두 시나 들어와야겠다.
자.